자로 문활 하열하야 사가 위지 사의니고 자왈 절절 시시하며 이이여야면 가의 사의니 붕우엔 절절 시시요 형제엔 이이냐라. 자로가 묻기를 어떠하여야 이 선비라고 이룰 수 있습니까? 하니 공자가 말씀하셨다. 간절히 하고 간절히 하고, 절절이라는 것은 아주 간곡하게 말해주고 자세히 자세히 권면하며 이 예? 온화하고 기쁘게 하면 선비라고 이룰 수 있으니 붕우간에는 간절히 하고 간절히 하고 자세히 자세히 권면하며 형제간에는 화하고 기뻐해야 한다. 호시왈 절절은 간도야요 시시는 상면야요 이는 화열야니 개 자로 소 부족이라 고로 고지하시고 우 공기 혼어 소시면 즉 형제유 적은지화하고 붕우유 선유지 손이라 고로 우별이 언지하시냐라. 호시가 말하였다. 절절은 아주 간절함이요. 이 간자도 간곡하다, 아, 간절하다 뜻이에요. 이 도자도 지극할 도자니까. 시시는 자세히 권면함이요. 이는 화하고 기뻐함이니 이 세 가지는 다 자로의 부족한 바였다. 그러므로 이것을 말씀해 주셨고 또 그 베푸는 바에 혼동하면 형제간에는 은혜를 해치는 화가 있고 붕우간에는 선유, 유순하기를 잘하는 손해가 있다. 베푸는 바에 혼동한다는 것은 형제간에는 절절시시하고 형제간에는 이해해야 되는데 만일 형제간에 절절시시를 하면은 은혜를 해치는 화가 있는 겁니다. 형제간에 잘 형님 보고서 잘못한다고 하고 아우 보고서 잘못한다고 계속 말하면 듣기 싫어하고 은혜를 해치는 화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반대로 붕우간에 이이 화하고 기뻐하게 하면 그게 바로 선유. 어? 이 아래 계시에 가면 그 손해되는 벗이 세 가지가 있는데 거기 보면은 유순하기를 잘하는 것도 손해되는 벗입니다. 그러므로 또 분별하여 말씀하신 것이다.